2월 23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45편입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45편은 왕의 결혼을 축하하는 노래입니다. 따라서 이 노래는 결혼식을 맞이한 신랑 신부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2절에서 8절까지는 신랑을 축하하며 9절에서 15절까지는 신부를 축하하며 16절, 17절에서 마지막으로 왕을 위해 축복합니다. 즉, 결혼한 왕의 부부를 축복합니다. 시인은 먼저 신랑인 왕을 축하합니다. 신랑인 왕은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움 대상은 왕의 입술입니다. 그 입술이 은혜를 머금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은 전사입니다. 그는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해 싸웁니다. 그는 정직하게 통치합니다. 그의 인격이 탁월합니다. 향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인은 신부를 축하합니다. 그런데 그 축하의 말이 훈계에 가깝습니다. 아마 보통 신부는 혼인을 할 때 이런 가르침을 받았나 봅니다. 신부는 이제 부모의 집을 잊어야 합니다. 외로움과 향수에 젖지 말고 신랑의 사랑만을 사모해야 합니다. 이제 신부는 더 이상 부모의 딸이 아닙니다. 한 남자의 아내가 되었으니 그 남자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제 그녀는 신랑이 가진 왕의 영광과 화려함을 즐기며 신랑인 왕과 하나가 됩니다. 신랑이 가진 모든 것을 자신도 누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신랑 신부 이 두 사람을 축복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들이 낳은 자녀들입니다. 결혼을 통해 얻은 자녀들을 통해 그 왕의 나라가 번영을 누리며 그 자녀들을 통해 이 부부를 기억하고 왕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편은 본래 왕과 왕비의 결혼을 축하하는 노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은 신랑과 신부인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비유합니다. 신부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며 온전히 순종합니다. 그러나 결혼의 궁극적인 축복은 자녀입니다. 결혼의 궁극적인 축복은 우리의 미래 세대들인 자녀들에 대한 축복입니다. 자녀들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끊이지 않고 영원히 이어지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더 넓어지기를 기도합시다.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번영하게 될 소망을 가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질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결혼의 궁극적인 축복이 자녀에게 있듯이 신부인 저희들에게도 축복이 자녀에게 있음을 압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 신앙이 잘 전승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번영하게 될 소망을 가집니다. 주님, 오늘은 자녀들을 위해 축복하고 그 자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